대전 최고 선호지역 도안신도시, 도안 최대 규모 단일 브랜드 타운, 힐스테이트 도안 리버파크 민간 임대가 드디어 나왔습니다. 일 차, 이 차 일반 분양을 모두 완판하고 민간임대 아파트를 공급하는 건데요. 까다로운 자격 제한 없이 만 십구 세 이상이면 누구나 가능합니다. 청약 통장이 없어도 되고 청약 가점이 낮아도 상관이 없습니다. 청약 일정 및 가격 문의, 관심 고객 등록은 위 번호로 문의 주시거나 아래 더보기 클릭 후 홈페이지 방문 부탁드립니다. 도안 힐스테이트 리버파크는 십 년간 이사 걱정 없이 거주할 수 있고 보증금은 허그 보증이 돼서 안전합니다. 유주택자나 다주택자도 가능하며 주택수 미포함이라 취득세나 재산세 등 부동산과 관련 세금도 없습니다. 단지 규모는 총 다섯 개 단지, 오천삼백이십구 세대로 일, 이, 삼, 오 단지의 구백십사 세대를 민간임대로 공급합니다. 전용 오십구 타입과 팔십사 타입이 있는데 위 평면도는 일반 분양 당시의 것이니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단지 앞 동서대로와 도안대로를 통해 시내 전역으로 이동할 수 있는데요. 인근에 현충원 아이씨, 대전트램 이 호선이 예정돼 더욱 편리해질 전망입니다. 일 킬로미터 이내에는 각종 상가, 병원, 은행 등 편의시설이 밀집한 도안신도시 상업지구가 위치하고 바로 옆 서남부 종합스포츠타운 개발로 체육시설과 공원 등이 조성돼 주거가치 향상이 전망됩니다. 단지 내 초, 중학교 설립이 확정된 상황이며 도안 학원가도 근거리입니다.
Generate by A I.
게다가 근거리에 나노 반도체 국가산업단지가 여의도 약 두 배 규모로 이천삼십 년까지 조성 예정인데요. 삼만 오천여 명 고용 효과가 기대되는 사업으로 직주 근접 주거 수요를 흡수할 수 있겠습니다. 대전 최고 선호 지역 도안신도시에 공급되는 힐스테이트 도안 리버파크 민간임대 관심 고객 등록은 아래 더보기 클릭 홈페이지에서 가능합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